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천지창조와 예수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또 하모니카로 먼저 연주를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자, 하모니카로 나 같은 죄인 그거 할까요? 네, 한번 해주세요.
예, 예. 우리가 평생 불러도 귀한 찬송입니다.
그렇죠. 아, 박수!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기 좀 목 타신데요. 음료수도 좀 드시고.
예,
네. 자, 두 번째 시간은 이제 천지창조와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를 우리가 얘기할 때 성부 하나님, 천지창조하신 하나님, 이제 뭐 성자 예수님 2000년 전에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또 성령님은 또 마가의 다락방에 오신 성령님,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렇지만 삼위일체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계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우리는 이제 자꾸 그를 그 시대를 구분해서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을 생각하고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제 두 번째 장에서는 천지창조와 예수님을 이제 바로 말씀하신 거예요.
예, 예,
이렇게 찾으신 거예요. 이제 보물찾기를 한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질문은 성경을 기록하게 하실 때 천지창조를 왜 첫머리에 기록하셨을까? 그거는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아주 귀중한 섭리와 뜻이 있고 인간들이 볼 때는 엄청난 진리가 숨겨져 있는 말씀이다. 이렇게 하셨어요?
예, 예, 예.
어떻게 이런 생각도 하신 거예요?
저도 이제 그 읽으면서 처음에는 그걸 깨닫지 못했죠. 그 훗날, 지금 여기 기록은 아주 훗날에 깨달은 거지, 처음에는 그걸 잘 몰라요.
네, 네,
그냥 신기하기만 한 거죠.
그렇죠?
그러다가 쭉 있다가 세상에 이렇게 만물을 보면서, 예, 참 이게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한다는 거 100% 믿는다는 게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예수 믿는 사람도 이거 정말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 믿냐 그러면요, 글쎄요, 100% 믿습니다 하는 사람이 글쎄 많지 않을 것 같다니까요.
음, 음, 여러 가지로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 세상이 너무 크다 보니까 사람들이 믿으려 하지도 않아요.
예, 음, 음, 그렇죠.
근데 어느 날 이제 내가 뭘 보고 깨달았느냐 하면, 여기에 보면 이제 성경, 이 세상은 살아있고 움직이는 성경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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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것도 내용에 나오듯이 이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믿는 것도 있지만은 이 세상이 보이는 성경이란 말이야, 이게.
네, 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천지 만물이.
이 세상을 보면서 봄, 여름, 가을, 얼마나 이게 살아있고 생동감 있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걸 보면서 이게 저절로 되었을까?
그럼요.
저절로 되는데 이렇게 될 수가 있을까?
이건 뭔가 창조주가 계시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제 쭉 한 거 보면요.
그렇죠. 음, 음,
봄에 지금 저 벚나무 보면 다 이파리가 져서 볼품이 없고 그냥 시커먼 디디 하잖아요.
음, 음. 아, 그렇죠.
모든 나무가.
죽은 것 같죠? 겨울에는.
죽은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여기 4월 달만 되면 여기서 그냥 꽃이 그냥 수만 송이가 쏟아져 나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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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벚나무가 뭐 저절로 생겨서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한번 벚나무 생각을 해봤어요.
음, 음,
진짜 벚나무가 뭘 알아서, 아, 이거 저 봄에는 꽃을 펴야지.
음.
올해는 몇만 송이나 필까. 그거 생각하고 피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죠.
그리고 벚나무가 야, 내년에는 좀 이거 판나 그래서 수천 년 동안 이 벚꽃만 폈으니까 좀 벚송이를 좀 다르게 만들면 안 될까 하고선 생각하고 피는 것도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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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다르게 필 수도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벚나무는 처음에 창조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꽃송이가 바로 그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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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이제 사람이 좀 이렇게 해서 변이종은 있어요.
뭐, 그럴 수는 있지만, 어, 어, 음, 음, 음,
그러나 그게 무슨 크게 무슨 뭐 달라진 건 아니다 그 말이죠. 그래서 그 벚나무를 보면서 그 수만 송이가 쏟아진 거 보면 신기하잖아요.
음, 그렇죠?
아니, 벚나무가 무슨 대학교 나온 것도 아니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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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무슨 뭐 이제 디자이너 공부한 것도 아니고, 아, 뭐 벚나무가 어디 무슨 뭐 뿌리 안에다 무슨 뭐 저 향기로운 향기 공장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란 말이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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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다만 물만 빨아 먹었는데 어쩌면 그렇게 꽃이 예쁘게 피느냐 그 말이에요.
음, 음, 그러게요.
그건 그것도 저 배나무나 사과나무 보세요.
음,
똑같은 물을 먹는데 배나무는 배가 열리죠.
음, 음, 그렇죠.
사과나무는 사과 열리죠.
사과 열리고,
아니면 배나무가 설탕 공장 있어요?
그러게요.
사과나무가 설탕 공장 가졌습니까?
그러게요. 물 먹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다른 게 나올까?
그 똑같은 물 먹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딱 정해줬으니까 그대로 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누가 만들지 않으면 그렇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야, 이거 하나님께 작품 이게 100% 믿어지는 거지.
음, 음,
그리고 내가 이제 뭘 생각했느냐면요, 왜 하나님께서 천지창조를 성경 첫 1절에 기록을 했을까?
네, 음, 음, 그랬었을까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전에 방장로 처음 믿을 때도 그 얘기를 했어요.
음, 네,
이제 그 대개 어느 사람이든지 제일 먼저 성경 읽을 때 천지창조부터 제일 먼저 읽잖아요.
네. 그렇죠.
신기해서 이제 성경을 들여다보면 그러면 안 읽을래 안 읽을 수 없잖아요.
예. 아, 처음에 창세기 나오잖아요, 이제. 알 수 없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예. 그렇죠.
그냥 무심코 지나갈 수가 그럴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방장로가 성격이 깐죽해요. 뭘 깐죽깐죽하고 그래서 그렇게 따져요.
<laughs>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을 믿어지느냐?
음, 음, 음,
어? 이거 한 절만 믿으면 성경 66권은 다 믿어지는 거다.
음, 음.
그렇지 않겠어요?
그렇죠.
아니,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데 그저 뭐 바위가 있으라 해가 있으라 해서 다 생겼다.
그렇죠. 음, 음,
그것을 믿는다면, 아니 우리가 죽어서 다시 사는 거, 아 이거 한 줌의 재가 될 수도 하나님께서 그거 하나 살리시는 거 뭐 어려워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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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죠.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이 천지창조 한 구절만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님 뭐 기적을 행하신 거, 뭐 죽은 다음에 살아나는 거, 우리가 뭐 살아나는 거, 그거 못 믿을 것이 뭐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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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00% 다 믿으죠. 그래서 이거 한 구절만 믿으면 다 믿어지기 때문에 요것을 믿고 지나가게 하신 것이다.
아하.
그런 생각도 했고요.
아, 음, 네,
그 다음에 또 거기도 내용도 있죠. 우리가 잠깐 요게 들어가서 한번 세상으로 한번 잠깐 들어가 봅시다.
음, 네, 음, 그렇죠.
세상에는 많은 회사가 있죠. 공장이 있죠.
그렇죠.
거기서 자기들이 주관하는 물품을 만들어놔요.
음, 음, 만들었죠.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죠.
뭐 자동차도 있고, 뭐 냉장고도 있고, 테레비도 있고, 뭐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보기에는 목사님도 오실 때 자동차 타고 오셨죠.
예, 예. 타고 왔죠. 그렇죠.
어느 회사 거예요?
저는 저기 S 뭐 쌍용이라는 차예요.
예? 그래, 거기서.
아, 코란도라는 거. 예.
그거 표시가 어디 있어요?
앞에 딱지 딱 앞에 붙여놨죠.
앞에 있죠.
저기 아, 잘 보이는 데다가.
제일 잘 보이는데. 예, 왜 그랬을까?
그 자기네 자랑하려고 이게 우리 이거 우리 자동차다.
그렇죠. 자기들이 만든 게 확실하겠죠.
아, 뭐 현대 자동차다. 뭐 무슨 자동차다.
불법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합법적인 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뭐 예, 자랑을 하는 거죠, 자기를.
그러면 저기 TV나 냉장고 보면은 어디다 붙이겠어요?
예. 뭐 삼성이다, LG다, 뭐 제일 잘 보이는 데다가 아, 잘 보인다고 붙이죠.
안 보이는데도 붙이는 건 아니겠죠? 왜 그럴까요?
그 이제 자기네 거를 자랑하려고 이제 홍보 표시나려고.
그렇죠. 홍보하기 위해서. 아파트도 보면요, 무슨 대우 아파트, 무슨 아파트에서 제일 잘 보이는데 쫙 했잖아요.
저 무슨 아파트 무슨 아파트 하고 그런다 해놓죠.
그거 많은 사람이 보고 자기네 물품 사달라고.
음, 음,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왜 저 창세기 1장 1절에다가 그렇게 했을까요?
음, 음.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신 거를 만천하에 다 보여주시려고.
예. 그렇죠.
아, 천지 창조하신 거를.
그래서 예. 그 이해가 되세요?
그렇죠? 그렇죠.
모든 제품, 내가 만들었는데도 내가 만들었으면 떳떳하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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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잘 보이는 데다 하는 게 상식적이죠.
그렇죠?
자, 근데 그거를 예수님하고 어떤 관계가 있을까?
그래서 요게 이제 의아심이 있어요.
네. 그렇죠?
요게 설명을 안 하면, 아니, 배랑가 천지 창조하다 왜 예수님 왜 들어갔나?
네. 근데 왜 예수님 나와? 그렇죠.
그렇게 된다니까요.
질문하죠. 네.
그래서요, 내가 이것을 이제 왜 썼느냐면요, 하나님은 이 천지 창조를 하시는데, 이 세상 천지 창조는 눈에 보이는 천지 창조고, 예?
네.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이 세상에 타락하신 것을 아셨을까요?
음, 음.
모르셨을까요?
아셨겠죠.
다 아셨죠.
그렇죠.
인간이 약해서 죄에 넘어갈 거 다 아셨어요.
그렇죠. 그건 아셨겠죠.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냥 죄 졌다고 다 그냥 감옥에 가두면 어떻게 했어요?
음, 음, 음.
인류가 없잖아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영적 구원의
그럴 수가 없죠. 음, 음, 음.
창조를 해 놓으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는 쌍벽을 이루신 거죠.
음, 음, 음,
이 세상은 눈에 보이는 육신이 살아가는 창조고, 우리가 영적인 구원 얻는 그런 창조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만드시는데, 여기 이제 창세기 1장 1절에는 1장 1절에는 이 세상을 만드신 것을 자랑하시기 위해서 1장 1절에 기록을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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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네. 네.
그런데 신약 성경에 이렇게 넘어가면 마태복음 1장 1절에는 뭐라고 나왔을까요?
음, 네.
거기에 보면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음, 네. 족보가 나오죠. 족보. 족보가 나오죠. 음, 음.
거긴 창세기 1장 1에는 천지 창조하신 것을 제일 먼저 하셨고, 신약에 와서 마태복음 1장 1절에는 예수님의 세계를 창조하신 것이 나와요.
알고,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이 세상은 인간이 사는 세상을 창조하신 거고, 신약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의 세계를 창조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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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건 이제 구원의 역사, 십자가의 그 구속의 역사의 세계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내용이 나오더라 그 말이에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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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도 제일 먼저 자랑 삼아서 창세기 1장 1절에 기록을 하셨고요.
음. 네.
그리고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세계를 창조를 하셨고, 그 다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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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어디서 돌아가셨을까요?
골고다 언덕,
골고다 산이면은 땅보다 높은 건가요?
십자가, 십자가. 높은 곳이죠. 높은 곳. 음, 음,
이스라엘은 높은 산이 별로 없는데 그 손에 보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보라는 거죠.
네. 다 보이겠죠.
다 그렇죠.
그렇죠? 골고다 언덕 이렇게 딱 갈라졌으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실 적에는 세계 역사가 어느 나라가 지배를 했나요?
음, 음, 음. 로마가 지배했죠. 로마가.
로마를 했죠.
그렇죠.
그때 로마는 세상의 아주 대표 아니에요.
최고의 나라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 구속 십자가에 돌아가신 사건이 어느 구통에서 몰래 이루어진 게 아니고 로마가 지켜보는 가운데서 떳떳하게 로마가 봤으니까 뭐 이건 변명을 못하는 거죠.
최강의 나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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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로마 사람들이 와서 지배를 하게 하셨을까?
음, 음, 음.
그것도 뭐냐면 하나님, 그렇죠.
확실하게 보여주려고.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구속, 지금 예수님의 세계 구속 사업을 만방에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 거라 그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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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말하면 그냥 미국 같은 그 한복판에서 그냥 보여주면 텔레비에 전 세계 다 나오니까 그 누가 그 모를 사람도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무덤을 지킨 사람들이 누구예요?
그렇죠?
로마 군병들 아니에요.
로마 병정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걸 유대인들은 돈을 주고 숨기려고 했지만 숨겨졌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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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해가 가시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내가 만들었어 하고 자랑을 하시고, 또 신약에 와서는 구속의 세계, 예수님의 세계를 만드시고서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도 어느 평지에서 돌아가신 것도 아니고 다 보라고, 아주 사랑 삼아서 다 보라고, 그것도 또 로마 군인들이 보는 가운데서, 로마가 지켜보는 가운데서 했으니까 이건 몰래 숨어서 한 게 아니라 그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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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래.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왜 하나님께서 그때 로마가 지배를 하게 하셨습니까 하면은 이것은 세상에 예수님이 알리시는 목적이다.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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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왜 그러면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달리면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광고를 하시고 보여주셨을까 하는 것을 의문이 안 가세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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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음. 왜 그러셨을까요?
그래서 거기는 이제 뜻이 뭐냐면 제 나름대로 생각한 거예요.
네.
예수님께서 지금 예수님을 자기 아들을 이 세상에 홍보하면서 신부감을 구하시기 위해서, 응?
음, 음, 음,
앞으로도 이제 곧 나오면 이제 이해가 되는 말씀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처음 사람 아담이 나중에 아담의 신부가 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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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후에 예수님의 신부감을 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지금 신부감 지금 만들기 위해서 지금 찾고 계시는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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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 아들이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십자가에 돌아갔으니까 이제 신부 될 사람들은 빨리 와라 와라 하고선 이제 자기 아들을 우리 인간에게 지금 보여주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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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보이시는 거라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예수님 신랑을 지금 쫓아가고 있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이게 창세기에서도 이 모든 천지 창조하신 것이 다 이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창조하셨고, 예수님 때문에 창조하셨고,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하셨고, 또 로마 시대에 십자가에 높은 데 돌아가시기 십자가에 지신 것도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홍보하시는 거라 그러죠.
예수님의 보여주시고, 우리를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배필로 나오도록
응, 응, 응. 그렇죠. 이제 선정된다 그 말이죠. 예, 예, 예,
하나님 하신 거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니까 여기 이제 성령님 또 선지자, 사도 모두 다 뭐예요?
예.
예수님을 믿으라고 홍보하는 이제 그런 이제 홍보하는 것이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주위에 있는 모든 그 선지자들은 아, 예수님 신랑이 참 멋있어. 다른 데 시집가지 말고 예수님한테 시집가. 이렇게 이제 그렇게 도와주는 거네.
그러니까 우리 장로님이 성경을 계속 전체적으로 계속 읽고 계속 묵상하고 생각하시면서 창세기부터 그러니까 구약부터 신약까지 연결져서
예,
예수님을 중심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게 다 이제 연결이 되네.
예.
연결이 돼요.
그렇죠.
우리는 이거 자꾸 끊어가지고 자꾸 생각하는데 그러면 안 되고 하나님 뜻은 예수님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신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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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제 쭉 가면서 설명하면요.
예. 그래요. 예, 오늘 두 번째 얘기는 여기까지.
예, 이해가 가죠.
예, 아이고 오늘 참, 우리가 지금 뭔가 이 신구약을 좀 전체적으로 보는 그런 이제 훈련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